네, 지난 6월 재정난으로 문을 닫은 윌셔 사립초등학교, 한인사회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라는 공청회를 오늘 열었습니다. 총영사가 주도한 공청회였습니다. 이삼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6월 문을 닫은 윌셔 사립 초등학교 관련 공청회장. 활용 방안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한국교육원과 문화원 등 한국 정부기관이 별관으로 활용하자는 방안이 나왔습니다.
예, 그게 만일 정부 예산 투입해서 이걸 더 한국교육원 별관으로 운영하는 한이 있더라도 잘 발전시켜서 우리 본래 교육 목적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면 저는 거기에 반대할 뜻이 없습니다.
김한중 LA 총영사도 예산을 지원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거를 문화원이나 교육원의 별관으로 이거를 이렇게 하면 그러면 이제 그 한국학교는 한국학교로 이사들이 운영을 하고 별관으로 하게 되면 정부가 돈을 투입하기가 매우 용이할 것입니다. 제가 건의를 드려서 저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하지만 소유권의 대판도 제기됐습니다. 코리아 하우스로 활용하자는 방안도 유력하게 제시됐습니다.
자체 자립형 건물을 세워서 한국 정부에서 매년 보조 조금씩 한 거가 아니라 이 자체에서 충분한 돈이 돌아가지고.
이사진들은 임대하자는 주장에 목소리를 냈습니다. 윌셔 초등학교를 임대해 수익을 창출하자는 겁니다.
리즈를 주는 편으로 지금 방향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못다한 것을 이 캠퍼스 안에서 계속해서 민족교육을 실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돼서 그 방향으로 지금 생각 중입니다.
이에 대해 대부분의 공청회 참가자들이 반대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내가 이 건물 전체를 임대를 줘버리는 순간 임차인이 이 건물에 대한 모든 권리를 대부분 갖기 때문에 여기서 무슨 우리가 행사를 하고 무슨 모임을 하고 물을 때마다 주인이 임차인한테 가서 계속 그 begging을 해야 되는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투명한 재정을 확보해야 한다는 데 공감대가 이루어졌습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